The Word of the Tree of Life. 온 가족이 함께 읽는 생명나무 말씀. 채널이 새로운 목소리로 새롭게 단장되었습니다. 오늘 첫 시간, 참사랑과 가정에 대한 참 부모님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참사랑과 가정 일사랑 이상 실현은 가정에서 이루어진다. 가정은 만고불변의 기원이며 기틀입니다. 이것은 아버지도 고칠 수 없고 형제도 고칠 수 없으며 어느 나라 어떤 제도로도 고치지 못합니다. 또한 세계적으로도 고치지 못하며 하늘 땅도 하나님도 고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이라는 것에는 영원히 혁명이라는 명사가 필요 없습니다. 가정은 사랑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왜 부모가 좋은 것이 될까요? 그리고 남편과 아내, 자녀가 왜 좋은 것이 될까요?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사랑, 이것은 자식에게 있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부부의 사랑, 이것은 남편과 아내에게 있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형제간의 우애, 자녀가 부모에게 대해 가지는 효성의 마음도 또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가정이 왜 좋은가? 가정에서는 사랑을 서로 자유롭게 주고받을 수 있는 터전이 되어 있어서 사람은 고향을 그리워하고 부모와 형제가 있는 가정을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참된 가정은 자기 어머니같이 아내를 사랑하고 위하며 자기 아버지같이 남편을 위하고 사랑하며 동생 오빠같이 서로를 사랑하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같이 자기 아내를 사랑하고 하나님같이 자기 남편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세계가 이상 가정이 사는 천국입니다. 이러한 전통이 이 지구성에 세워져야 합니다. 행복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냐? 콧노래를 부르며 맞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어디서부터 오느냐? 가정에서부터 오는 것입니다. 가정의 행복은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또 심정 사랑이 없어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불행이 어디서부터 출발하겠습니까? 사랑의 보금자리가 없어지게 될 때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은 그 집의 울타리가 되는 부모를 모시고 사는 가정입니다. 그 가정은 위로는 하늘을 대표한 부모를 모시고 횡으로는 부부를 묶고 이 부부들이 천륜의 법도를 받들며 그 계대를 이으면서 사는 가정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사랑을 찾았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찾았다면 여러분의 마음과 몸이 완전히 하나 되어 하나님의 사랑이 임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부부 천국이 생겨나고 가정 천국을 이뤄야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가 완전히 하나 돼 사랑하게 되고 아들, 딸도 어머니 아버지 같은 대상을 얻어야 가정 천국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플러스가 되고 아들, 딸이 마이너스가 되면 가정 천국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 부부, 자녀로 형성된 가정은 세계의 축소체입니다. 가정적 사랑을 확대해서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인류가 살아갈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나이 많은 사람은 할아버지, 할머니 같이, 중년은 아버지, 어머니 같이, 나보다 조금 나이가 들어 보이는 사람은 형님, 누나 같이, 적어 보이는 사람은 동생 같이 생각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천국은 어디서부터 이루어지느냐? 우리들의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슨 주의냐? 가정주의입니다. 우리가 표방하는 천주주의는 하늘천자의 집주자, 즉 하늘집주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천주라는 뜻이 확실해지는 것입니다. 가정은 작은 사회에 입각한 작은 국가입니다. 작은 국가요. 작은 세계요. 작은 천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을 떠나가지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한 가정은 사회 윤리적 기반이며 인간 세계에서 가장 본이 되고 근원적이고 일차적인 조직입니다. 이러한 가정에서 사랑이 최선의 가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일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때는 어느 때냐 하면 태어날 때, 결혼할 때, 죽을 때입니다. 그러면 날 때는 어떻게 낳아야 하느냐? 잘 태어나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결혼할 때입니다. 결혼이란 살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즉 사회기대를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주의 공법을 지구성에 세워놓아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인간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주의 법도가 지향하는 내용을 갖추고 그 형태를 갖추기 위한 것이 가정입니다. 가정은 천국 완성의 기본 단위입니다. 천국은 한번 가보면 되돌아가고 싶지 않고 열 번, 백 번을 만나도 또 만나고 싶은 그분이 계시는 곳입니다. 만민이 공통으로 그곳을 가고 싶어하고 그분을 보고 싶어하고 그분과 같이 살고 싶어 한다면 세계는 통일될 것입니다. 그곳을 향하여 가고 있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개인의 기대가 서고 다음에 가정의 기대가 서고 그 다음에 민족, 국가, 세계로 뻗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천국이 어디 있느냐? 공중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자식 간에 주고받는 생활적인 무대를 키우고 또 모든 피조 만물을 우리의 생활에 이용하고 우리의 이상의 조건으로 이용하는 재미, 그 재미를 백 퍼센트 누릴 수 있는 곳이 천국입니다. 축복은 천국 문을 훌쩍 넘어가는 것입니다. 천국은 가정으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삼 대의 인연을 가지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종교는 마루되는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의 마루되는 가르침은 인류를 가르치고 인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참된 부모는 자식에 대해서 세계가 좋아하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천국은 누가 가르쳐 주어서 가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양심적으로 사는 사람은 자동적으로 가게 되어 있는 곳이 천국입니다. 태양이 떠오르면 모든 나무의 수는 태양을 향합니다. 초목까지도 스스로 방향성을 갖고 돌아가거늘 하물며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자기의 갈 길을 모를 리 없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부자지 관계가 있어야 되고 부부 관계, 형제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즉 이 세 관계가 한 점에 있어야 됩니다. 그 중심점은 하나입니다. 상하 좌우 전후의 중심이 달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중심점이 틀리게 되면 상하 좌우 전후 관계의 균형이 다 깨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상하 좌우 전후 그리고 하나의 중심점까지 모두 칠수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칠수를 이룬다는 것은 곧 하나님을 중심 삼고 완전한 참사랑으로 하나 되어 이 모든 전부가 완전히 구형을 이루어 조화와 통일을 이루는 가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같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어머니, 아버지 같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부부 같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아들, 딸 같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몇 종류냐 하면 이런 네 종류의 사람이 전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사람이 될 수 있는 교육의 교재로서 경전으로 삼아진 것이 우리 가정이라는 관념을 사랑의 왕국을 이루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랑의 이상세계를 발전시켜 세계화시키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할 때 국민학교 졸업으로부터 대학 학박사 졸업까지 패스할 수 있는 실험장이 어디냐 하면 가정입니다. 가정을 확대하면 세계입니다.
세계를 가만 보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는 세계, 사는 세계, 그 다음에 아저씨 아줌마들이 사는 세계, 오빠 누나 같은 사람들이 사는 세계, 그 다음에 청소년들이 사는 세계, 아이들이 사는 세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러니 노년으로부터 장년, 중년, 청년, 소년들이 사는 이곳이 모양이 클 뿐이고 수가 많을 뿐이지. 가정을 확대시켜 놓은 것입니다. 가정의 중심은 부모인데 왜 부모가 되느냐? 부모는 가정의 모든 전체를 위해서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는 가정이 필요하고 나라가 필요하고 세계가 필요하고 본연의 세계와 우주가 필요합니다. 이 가정은 천국 생활을 위한 사랑의 훈련 도장. 가정은 역사를 압축시킨 것입니다. 이것이 역사와 연결됩니다. 그래서 가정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수직으로 이어받는 것입니다. 구십각도 수직으로 이어받아야 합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이것을 인수한 대신입니다. 그러니까 주상을 압축한 것이 바로 할아버지 할머니입니다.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중심 삼고 역사시대의 선조들을 대표한 상속자여 대표자입니다. 하나님을 중심 삼고 역사를 연결시키는 상속자라는 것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과거 지나간 시대의 대표자요. 어머니 아버지는 현 시대를 대표합니다. 그리고 아들 딸은 미래를 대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아버지 할머니는 과거고 어머니 아버지는 현재고 나는 미래를 대표합니다. 여기에 아들 딸이 있게 된다면 아들 딸은 과거 현재 미래의 총화이기 때문에 새 부모 새 조상들의 삼사랑을 연해서 사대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손자를 못 본 것이 타락입니다. 천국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할아버지는 하나님 대신이고 어머니 아버지는 현재 대신이고 아들 딸은 미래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축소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 아버지는 이 세상을 대표합니다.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대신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는 과거의 하나님 자리요. 어머니 아버지는 현재의 하나님 자리요. 앞으로의 아들 딸은 미래의 하나님 자리입니다. 참사랑을 중심 삼고는 동등합니다. 평등 동등한 내용의 가치, 본질적인 일체 이상관을 형성할 수 있는 참사랑을 중심 삼고 하나의 위하는 사랑을 핵으로 하여 동서사방이 하나로 엉클어질 때 그 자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의 운세가 보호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참사랑의 논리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상대로서 영원 불멸 영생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못한 사람은 저 나라에 가서 질식합니다. 호흡이 맞지를 않습니다. 지상생활은 그 세계에 들어가서 호흡할 수 있도록 훈련시키는 훈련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가정이 교재입니다. 할아버지 연영의 사랑이 있으면 자기 할아버지보다 더 사랑하겠다고 생각해야 되고, 어머니 아버지 연영이 된 사람이 있으면 외부의 사람이든 흑인이든 백인이든 국가를 넘어 어디에 가든지 환영해야 합니다. 젊은이가 있거든 자기 아들이든 쓸 딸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천국이 뭐냐? 자기 가정과 같이 세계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천국이요. 그런 사람이 천국 백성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자기 아내, 형제, 자녀. 이 사대가 뭐냐? 하늘나라의 백성으로서 우주의 참사랑을 체험하기 위한 교재로서의 가정입니다. 교재로서 나에게 가르쳐주는 기반이 가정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구원의 문을 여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참사랑과 참생명과 참혈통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구원이 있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참사랑과 하나 되어 살다가 들어가는 곳. 영원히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날을 위하여 수천만 년을 기다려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천국 생활은 어디서부터? 가정입니다. 다른 곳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은 가정을 입체적으로 확대시킨 것뿐이지 가정권을 벗어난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아내나 남편을 품을 때 이것은 세계의 남성과 여성이 하나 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세계 인류를 사랑했다는 조건을 세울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이 가정입니다. 여러분의 혈족을 존중해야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를 존중해야 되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하늘나라의 왕권을 대신한 우리 집의 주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나이가 많다고 천대받는 폐가 됐죠. 그래놓고 뭐 세대 차이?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사탄이 만들어 놓은 말이라고요. 세대 차이가 어디 있어요? 사랑의 세대 차이가 있어요. 천년 전에 사랑하는 방법하고 천년 후 지금 사랑하는 방법하고 달라요? 방법도 같고 그렇게 하는 것도 같아요. 내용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타락하지 않았다면 사랑의 내용은 공식이 돼 있기 때문에 억만 년이 가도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천만 번의 천지개벽이 있더라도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아들, 딸의 삼 대가 하나 되어 철옹성같이 똘똘 뭉쳐서 거기에 하나님을 핵으로 모으시면 어디든지 천국을 실현할 수 있는 하나의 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시요, 생명의 시로서 혈통의 근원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걸 찾아가야 됩니다. 그렇